안녕하세요 여러분. 활기 넘치는 에너지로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을 화려하게 채워가는 건강전도사 맥스킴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하는 이 특별한 순간에 여러분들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소중한 정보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마주하는 고민들, 특히 수면 부족에 대한 효과적인 해결책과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의 비밀을 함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여정이 즐거우면서도 유익한 시간이 되도록 함께 하도록 해요. 나이가 들면서 수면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 몇 가지 방법을 시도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수면 부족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조언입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 유지. 규칙적인 수면 패턴 유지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같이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체내 시계를 조절하고 자연스럽게 수면에 들 수 있습니다. 수면 환경 조성. 편안하고 조용한 수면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어두운 방, 편안한 침대와 베개, 조용한 환경 등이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수면 시간 전에는 밝은 조명이나 화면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생활습관 유지. 건강한 생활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알코올과 카페인 섭취 제한 등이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또한 수면이 적어지는 이유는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호르몬의 변화입니다. 노화에 따라 체내 호르몬 수준이 변화하게 되는데 이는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노화로 인해 멜라토닌, 즉 수면 호르몬의 분비량이 감소하거나 수면을 조절하는 다른 호르몬들의 수준을 변화할 수 있습니다. 노화로 인해 멜라토닌 수면 호르몬을 증가시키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화로 인해 멜라토닌의 분비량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연구에 따르면 몇 가지 방법을 통해 멜라토닌 분비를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것이 제안되고 있습니다. 아래 몇 가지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두운 환경에서의 수면. 멜라토닌은 어두운 환경에서 분비되는데 밝은 조명이나 빛을 피하고 어두운 방에서 수면을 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환경을 어둡게 조성하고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사용하여 외부 광원을 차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수면 패턴 유지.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도 멜라토닌 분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신체 시계가 조정되어 멜라토닌 분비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 보충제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 보충제는 멜라토닌 분비를 증가시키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멜라토닌 보충제를 사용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사는 적절한 용량과 사용 방법을 안내해 줄 것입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 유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멜라토닌 분비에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 올바른 식단, 스트레스 관리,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 제한 등을 통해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멜라토닌 분비를 증가시킬 수 있지만 개인 상황과 건강 상태에 따라 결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정신적인 변화와 스트레스. 노인이 정신적인 변화와 스트레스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회적인 변화, 가족 구성원의 변화, 재정적인 문제, 건강 문제 등으로 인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는 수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수면 장애입니다. 노인은 수면 장애를 겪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면 무호흡증, restless leg 증후군, 불면증 등의 수면 장애가 노화와 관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면 장애는 수면의 양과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노인은 수면과 양의 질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적절한 관리와 조치를 통해 수면의 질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상대와 대화가 길면 눈을 감고 듣게 되는데 그 이유도 있습니다. 대화가 길어지면서 눈을 감고 듣게 되는 것은 다양한 이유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수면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지만 반드시 수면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첫 번째, 피로입니다. 긴 대화나 집중적인 대화를 하다 보면 피로감이 쌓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눈이 피로해지고 감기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집중력 부족입니다. 긴 대화를 하다 보면 집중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는 뇌의 지속적인 활동으로 인해 생기는 현상으로 눈을 감고 듣는 것은 집중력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 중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편안함. 일부 사람들은 긴 대화를 할 때 눈을 감고 듣는 것을 편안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눈을 감고 있으면 주변의 시각적 자극을 제한할 수 있고 대화에 집중하기 쉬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수면 부족. 만약 대화가 늦은 시간까지 이루어진다면 수면 부족으로 인해 눈이 감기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집중력 저하와 피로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이러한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대화가 길어지면서 눈을 감고 듣게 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개인의 상황과 특성에 따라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시도해 보면 수면 부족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상황과 특성에 따라 다른 조치가 필요할 수도 있으므로 의사나 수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수면을 잘 하려면 어떤 시간에 어떤 식품을 섭취하면 좋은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수면을 잘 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시간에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수면을 위해서 추천되는 식품과 식사 시간에 대한 조언입니다. 첫 번째, 식사 시간. 수면 두세 시간 전에는 큰 식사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식이나 무거운 식사는 소화에 시간이 오래 걸리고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수면 직전에는 가벼운 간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수면을 도와주는 식품, 탄수화물입니다. 탄수화물은 신체에 열을 공급하고 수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옥수수, 감자, 귀리, 밥 등이 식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식사 후 오랜 시간 동안 포만감을 유지시켜 수면 중 굳은 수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닭가슴살, 생선, 콩, 두부 등의 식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으며 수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체리, 오트밀, 호박, 파인애플 등의 식품에 멜라토닌 함유가 있습니다. 피해야 할 식품입니다. 카페인입니다. 카페인은 수면을 방해할 수 있는 자극제입니다. 커피, 차, 초콜릿 등이 함유되어 있으므로 수면 전 몇 시간 전에 카페인을 섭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코올. 알코올은 수면을 유도할 수 있지만 수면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수면 중 깨어나는 빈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과 식사 시간을 고려하여 수면을 위한 식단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신체 반응과 특성에 따른 다른 식품이 적합할 수 있으므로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식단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저는 이 영상의 제작자 맥스킴입니다. 팩트에 기반한 유익한 정보만을 선별하여 전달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십팔 년생인 저는 시니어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매일 촬영하고 편집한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며 항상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